요나서 60강입니다. 요나가 분노하는 이유. 요나가 선지자답지 않게 분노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잠시 살펴봅시다. 첫 번째, 요나의 분노는 민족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당시 앗수르는 내분과 권력투쟁으로 이스라엘과 같은 약소국들을 일일이 간섭하고 제압할 처지가 못되었습니다. 반면 이스라엘은 요나가 활동했던 여로보암 2세 때에 요나 자신의 예언대로 잃었던 국토가 회복되리라는 희망으로 민족적 사기가 최고조에 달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크게 흥왕할 여호와의 날이 올 것이라고 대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자신들의 꿈을 달성시키기 위해서라도 앗수르의 멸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앗수르만 무너지면 그들의 대망은 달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는 메시지를 즐거운 마음으로 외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전혀 뜻밖의 결과가 주어진 것입니다. 니느웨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저들이 망하지 않게 된 결과를 요나는 몹시 싫어하며 분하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요나가 원수를 도와준 꼴이 되었으니 말입니다. 두 번째, 개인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14장 25절에 보면 그가 이스라엘의 국토 회복을 예고한 것이 적중되어 그의 인기가 크게 올라갔고 권위가 또한 높아졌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정반대가 되었습니다. 니느웨가 망하기는커녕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러니 지금 요나로서는 자신의 위신이 크게 손상되었다고 생각하여 노발대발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세 번째, 신학적 이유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가 값어치 없이 바겐세일 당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적어도 이스라엘 선민들처럼 선택된 자에게만 주어지는 은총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의 모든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의식구조입니다. 그들의 사고방식으로는 이방 선교가 필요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부득불 이방 땅 니느웨 성에 가서 자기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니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의 은총이 온 나라에 임하는 것이 몹시도 싫었을 것입니다.
주님, 우리는 때때로 분노합니다. 내 뜻대로 안 될 때 분노합니다. 기도했는데 왜 응답이 없는가 분노합니다. 어느덧 하나님 자리에 내가 있는 것을 봅니다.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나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성령님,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언제든지 나는 타락한 인간이요 죄인임을 고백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